이 법률 중에도 형사법 중에도 제일 앞에 있는 영장 청구, 수사, 기소 이런 정도의 권한을 가지고 세상을 다 안다, 전지전능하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국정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법이 의지하는 특수한 도덕적 사회적 역할 위반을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고 그 역할을 위반하고 온통 혼란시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질서의 혼동은 또한 영혼의 무질서와 타락으로 서로 옮겨간다라는 거예요. 제가 <clears throat> 헨리 조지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제가 지대개혁을 해야 된다. 우리나라의 그 불평등을 해소하려면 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월급 받는 것보다 누군가가 아파트 사가지고 1년 만에 몇 억씩 번다. 그러면 내가 일할 의욕이 안 생기죠. 그죠? 그러니까 모든 이 땀의 대가를 지대에 다 뺏기고 나면 점점 땀이 가져가는 노동의 대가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더 자본, 특히 불로소득의 대가는 훨씬 더 커지면 그 사회가 발전을 못하는 거죠. 불평등은 더 커지는 것이고, 그 원리를 체계적으로 학문적으로 쓰신 분이 바로 헨리 조지라는 분이에요. 이분이 진보와 빈곤이라는 책에서 기술이 자꾸 발전하고 진보하면 다 잘 먹고 잘 살아야 되잖아요. 진보한 사회일수록 더 가난해지더라. 가난한 사람 더 가난해지더라. 그 사회현상을 연구를 해봤더니 그것이 땅의 가치가 자꾸 터무니없이 올라가니까 그렇더라. 그러니까 지대에 너무 많은 비용을 지불하게 되니까 아무리 열심히 장사하고 일을 하고 해도 가져가는 돈이 없더라. 더 가난해지더라. 그래서 자꾸 경기가 진보할수록 경제가 더 사이즈가 커지고 다 더 잘 살아야 되는데 오히려 경기가 자꾸 변동이 돼서 경제가 급격하게 위축이 되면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부자는 더 부자되고 한 번씩 경제가 사이클을 그릴수록 또 불평등이 더 심해지더라 라고 원리를 간파하신 분이 바로 미국의 헨리 조지라는 분이에요. 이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패한 민주정에서는 언제나 최악의 인물에게 권력이 돌아간다. 딱 어느 나라 얘기예요? 저분이 거의 한 120, 30년 전 분인데 저거 쓸 때 이 대한민국을 알았나 봐요. 네. 정직성이나 외국심은 압박받고 비양심이 성공을 거둔다. 최선의 인물은 바닥에 가라앉고 이재명같이 최악의 인물이 정상에 오른다. 누구같이?
윤석열.
여러분 정답을 다 아세요. 네. 약한 자가 아니고 악한 자예요. 저 오타 났는데 오타를 친 사람은 바로 저예요. 헨리 조지가 아니고. 악한 자는 더 악한 자에 의해서는 쫓겨날 수 있다. 네. 국민성은 권력을 장악하는 자, 그리하여 결국 존경도 받게 되는 자의 특성을 점차 닮게 마련이어서 태극기 할배들이 막 닮아가죠.
네.
큰일 났어요. 그죠? 국민의 도덕성이 타락한다.
네.
우리 빼고. 네. 우리는 타락 안 하려고 노력하죠. 지성으로. 네. 부패한 민주정부는 결국 국민을 부패시키며 국민이 부패한 나라는 되살아날 길이 없다. 저건 동의할 수가 없어요. 저걸 동의한다면 제가 오늘 여기 안 왔죠. 그죠? 올 의미가 없죠. 왜 타락할 거니까. 그런데 우리는 타락 안 하는 순수 지성을 지향하니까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헨리 조지가 저 마지막 부분은 대한민국을 진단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참 우리는 안타깝습니다. 제가 오연호가 묻다에 나가서 말씀을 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그거 쓸데없이 왜 얘기하세요? 얘기해야 돼요. 왜? 그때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질문하셨거든요. 질문하신 분 오늘 안 나왔어요? 민주당 한심하다. 또 선거에 또 표 달라고 하면 주면 뭐 할 건데? 여러분이 질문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많이 반성했습니다. 그래요. 우리 또 180도 지고도 아무것도 안 할 거면 뭐 다수당 일당 돼서 뭐 할 건데요? 그죠? 괜히 부담만 지고, 아니 표가 적으면 여러분들이 표 안 줬기 때문에 쪽수 모자라서 못해요. 핑계라도 될 텐데 표 받고도 안 하니까 이중으로 괴롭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표류하고 망설이다가 흘러간 5년에 대해서 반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다시 왜 그런 일이 있었으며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했던가. 저는 이렇게 진단해요. 여기는 안 썼지만 자기 만족에 빠진 거예요. 이만하면 됐다. 경상도 아저씨들이 이렇게 얘기한대요. 실컷 바쁜 척하고 다 하루 종일 놀다가 와놓고, 그죠? 사모님이 맛있는 밥 차려주면 혼자 빨리 후딱 먹고서 그 사모님이 기다리고 있는데 후딱 불 끄고 그만 자자 됐다. 혼자서 그런다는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촛불 개혁 정부임을 자임을 했어요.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공수처 만들어 놓고 검경 수사권 조정해놓고 뭐 됐다, 이만하면 됐다, 검찰개혁 다 됐다, 이렇게 해버린 거죠. 그런데 그 두 가지는 진짜 개혁이었을까요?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검사들이 할 줄 아는 건 수사하고 구속하고 기소하는 거 그 재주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것도 독점을 하고 있어요. 영장 거치죠. 마음대로 사건 조작도 하죠. 또 언론 겁주니까 막 왜곡하고 언론이 막 재판도 안 받은 사람을 여론 조작해가지고 엄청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놓잖아요. 대역죄인으로 만들죠. 그러면 다 이것이 아, 이것도 수사 절차도 서로 분산이 돼야 되는구나. 견제와 균형 원리가 작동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수사는 경찰이 하고 또 경찰이 수사하다가 사람을 잘못 잡아 먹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것을 법적으로 인권 침해를 안 하도록 통제를 하는 역할을 검사가 해야 되는구나. 인권보호관 입장에서. 네. 그래서 수사는 형사가, 경찰이, 기소는 검사가, 이렇게 수사권, 기소권을 분리를 한다는 것은 다 누구를 위해서예요? 국민을 위해서지. 경찰한테 밥그릇 챙겨주고 검찰한테 밥그릇 챙겨주고 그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양쪽을 조정한다는 건 자기들끼리 얘기인 것이고 국민 입장에서는 이 수사권, 기소권을 분리하는 거예요. 분리를 해놓으니까 검사들이 뭐라고 해요? 왜 우리 수사권을 뺏어갔느냐, 박탈했느냐 그래요. 우리 뺏은 게 아니에요. 우리 입장에서 너희들끼리 국민 인권보호 차원에서 분리를 하라. 견제와 균형, 그것이 민주주의 원리다. 민주주의 원리가 왜 수사 절차에는 기소 절차는 왜 작동 안 하느냐, 검사 네 맘대로 하느냐, 그런 얘기를 했던 거죠. 공수처도 윤석열 검찰 정권으로 바뀌니까 공수처 검사들이 다 친윤 검사들로 가면 공수처가 기능을 하겠어요? 못하죠. 지금 그 꼬라지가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초부터 약속했던 수사, 기소 분리를 해가지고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는 형사사법 정의를 심겠다 하는 구조와 시스템으로 가는 것이 개혁인 것인데 그게 잘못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자기 만족에 빠져가지고 이만하면 됐다, 불 끄고 자자 했다라는 거죠. 우리한테 자면 되나요? 안 되죠. 네. 여러분들이 선거운동 하면서 자본 적 있어? 두 다리 뻗고? 한 번도 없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자원봉사를 해도 여기 여러분들 하시는 일들이 다 잼잼 자봉단 많이 여기 계시는데 아마 어느 후보 가족 이상으로 추운 데서, 그죠? 한 표라도 더 얻으려고 하소연하시고 돌아다녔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얻은 힘을 우리는 제대로 쓰지 못했던 거죠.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반성하지 않으면 우리 스스로 저렇게 합리적 사고, 비판적 사고, 추론적 사고를 가져야지만 아까 헨리 조지가 말하는 대로 타락하지 않는 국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는 거죠. 저 속에서 우리 희망이 생기는 거니까 제가 오연호 대표가 물었을 때에 한참 망설이다가 그래, 성찰하는 의미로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겠다 그랬던 거죠. 이해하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